자, 안녕하십니까. 겜하는 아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그 지네를 잡으러 가는 거였으니까 요번에는 다른 거 하고 놉시다. 이것만 보고 이 시나리오는 종료하도록 하지요. 그러고 보니까 료타 요 전에 새로운 게임 샀다고 했지? 샀어. 그러면은 장수풍뎅이 잡는 거는 관두고 니네 집에서 게임이나 하자. 응, 그럴까? 나는 정말은 장수풍뎅이를 잡으러 가고 싶었지만 집에서 게임해도 상관없으니까. 여름방학은 아직 막 시작했을 뿐이니까 장수풍뎅이는 내일 잡으러 가도 된다고. 여름은 밤 저녁 때가 돼도 나름 밝았다. 산에서 내려오자 평상시에는 보지 못했던 놈이 있었다. <laughs> 어떤 사진사의 기록. 얘가 그 찍는 사진은 전부 괴기 사진이 되는 그 캐릭터죠. 미즈미 타케히로 찡. 안녕? 아니, 지금은 저녁인가? <laughs> 자, 무시한 채 도망가면은 스토리가 진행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안녕, 쌤! 우리들은 인사를 받았기에 조금 경계를 하면서도 인사를 했다. 나쁜 자식처럼 보이진 않았고, 상대방이 이렇게 먼저 인사를 했는데 무시해서는 안 될 것 같았다. 삼상산에 그 모시기 밧줄이라고 모시기 밧줄이 있다고 들었는데 너희들 혹시 알고 있니?
장수풍뎅이를 잡으러 가고 싶다면은 알려주지 않을 거야. 거기는 우리 비밀기지라고. 아, 그래, 알고 있구나. 아, 이 형님은 자, 그 장수풍뎅이 같은 거는 관심 없으니까 안심해줘. 사진을 찍으러 왔을 뿐이니까. 사진? 무슨? 그 밧줄의 사진이야? 왜 그런 걸 찍는 거야? 그게 이 형님의 일이거든. 굉장해. 혹시 프로 카메라맨? 뭐 이렇게 보여도 일단은 그렇지. 아, 찍어줘, 찍어줘. 우리들도 찍어줘. 아, 이거 참 곤란하네. 그 사람은 찍지 않는 게 원칙이거들랑. 야, 쪼잔하게 그러지 말고. 그러면은 그 밧줄이 있는 장소는 알려주지 않을 거야. 그 장소를 모르고서는 간단하게 찾을 수 없을걸? 그리고 바로 어두워질 거니까. 어쩔 수 없네. 그래도 뭐가 찍혀도 몰라. <laughs> 찍어주지 말라고. 자신의 그 특이 체질을 알고 있으면. 우리들은 둘이서 나란히 서서 사진을 찍었다. 그거 언제 되는 거야? 디지털 카메라니까 바로 볼 수는 있어. 그래도 보지 않... 저 디지털 카메라였어? 디지털 카메라로 유령을 찍는 것도 뭐 어마어마한 능력이네요. 대부분 필름 카메라에 인화돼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아, 뭐야 그거. 빨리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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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알겠니? 뭐가 있어도 놀라면 안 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우리 집도 디지털 카메라 정도는 있다고. 무슨 씨, 디지털 카메라를 본 정도로 놀라는 그 촌뜨기 취급하는 거야? 이 새끼 짜증나네. 자, 뭐가 나올까요? <laughs> 디지털 카메라. <laughs> 우와! 디지털 카메라라는 첨단 카메라와 오컬트의 대표격인 귀신, 심령사진의 만남. 참 아이러니하군요. 우와! 그 밧줄이 있는 장소는 끝인가? 설마?
우리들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도망쳤다. 어떻게 집에 도착했는지조차 어떻게 집에 도착했는지조차 몰랐었지만 정신을 차리자 이불 속에 들어가서 벌벌 떨고 있었다. 진짜 그 사진, 우리들과 함께 이상한 게 찍혀 있었다. 그것도 움직이고 있었어. 저거 사진이 아니야. 비디오야. 다음날 쇼짱과 그 사진의 이야기를 하자 엄청나게 소동이 일었다. 하지만 누구에게 이야기를 해도 믿어주지 않았다. 엄마랑 아빠도 웃을 뿐 바보 취급하고 말이야. 그 카메라맨을 찾았지만 어디에도 있지 않았어. 그 밧줄 사진은 찍고 돌아간 걸까? 쇼짱과 둘이서 똑같은 장소에서 사진을 찍어봤지만 아무것도 비치지 않았다. 몇 번씩 해봤지만 그때와 같은 사진은 찍히지 않았다. 순간적으로 얼핏 보이긴 했었지만 나는 영원히 잊지 못할 거야. <laughs> 사팔스럽게 끝났군요. 그렇다면 너무 사팔스럽게 끝났는데 계력은 꽤 많이 주네요. 그러면 여기요? 뭐야? 교토현인가요? 잠깐만요. 교토가 맞나요? 뭐, 씨, 내 까놓고 말해서 씨, 도시 이름까지 어떻게 알겠냐 이거. 자, 한번 교토는 아닌 것 같아요. 하, 씨, 공부를 할 때 한문 외우는 거를 좀 소홀히 했더니만, 아, 교토가 맞군요. 무의식적으로 <laughs> 맞췄나? 자, 그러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토의 소문. 자, 뭔 놈의 소문인가 한번 보자. 그래. 나름 대도시인데 말이야. 이런 괴담 게임에 등장할 정도의 그런 어둠의 소문이 <laughs> 돌아다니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
こんにちは。僕は水島祐樹って言います。突然だけど、京都って言ったら何を思い浮かべる？
자, 미즈시마 유우키 유키짱 안녕하세요. 저는 미즈시마 유키라고 해요. 갑작스럽지만 교토라고 한다면은 뭐가 생각나시죠?
金閣寺？清水寺？祇園かな？お祭りとか有名だよね。食べ物も美味しいよ。
자, 교토 PR 고맙습니다. 금각사, 청수사, 그 다음에 이건 뭔지 모르겠어. 그리고 뭐 축제도 유명하고 음식도 맛있고요.
湯豆腐？湯葉？あとは、ニシンそば？それとも生八つ橋？
하, 몰라요, 몰라. 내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데 말이야.
そうそ う。い とこのお姉ちゃんは旅行に来た時に、お土産におまんやおばんざいを買ってこいって言われて苦労したみたい。
사촌 누나는 수학 여행에 왔을 때 선물로 오망이라든지 오반자이를 사다 달라 그래서 고생했던 것 같은데 둘 다 뭔지 모르겠네. <laughs>
京都に住んでいれば大体どこで売ってるかはわかるんだけどね。
교토에 산다면은 뭐 대충 어디에서 파는지는 알 수 있지만,
あ、話がどっか行っちゃった。ごめんね。僕が言いたいのはね、美味しいものや観光地だけじゃないってこと。
미안해요. 이야기가 탈선해버렸네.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뭐 음식이라든지 관광지 같은 것만이 아니야.
京都は不思議な話や伝説とかもいっぱいあるよね。
아, 그래요. 교토는 이상한 mysterious한 이야기나 전설이 엄청 많어.
平安の時代では陰陽師とかがいて妖怪退治をしていたっていうし、一条戻り橋ではあの世とこの世が行き来できるとか、五条大橋では牛若伝説があるし、
평안 시대에는 뭐 음양사라는 게 있어서 요괴 퇴치됐다 그러고, 뭐 무슨 다리에는 이 세상과 저 세상을 연결할 수 갔다 왔다 할 수 있다거나, 또 모시기 다리에는 뭐 소전설도 있고 소절.
京都ってミステリーポイントもいっぱいあるんだよ。
교토에는 미스테리 포인트도 엄청 많아.
怖い話は好き？僕は怖いの嫌いだけど聞いちゃう方なんだ。いろいろ怖い噂話を聞くんだよ。
무서운 이야기는 좋아해? 나는 무서운 건 싫지만 뭐 듣는 쪽이야. 여러 가지 무서운 소문을 듣고 다니지. 아, 씨.
例えばね、宇治川ラインって知ってる？僕が聞いたのは、首なしの幽霊がバイクで失踪する話。他にもね、牛の国参り発祥の地じゃないかって言われてる神社があったりするんだって。
목 없는 유령이 바이크로 질주한다는 이야기라든지, 뭐 고유명사가 너무 많이 나와서 모르겠어요.
その中でも僕が一番おすすめなのは、ミドルガ池の話なんだ。知ってるかな？
이도로 이케? 뭐? 뭐? 무슨 늪? 알 리가 없잖아.
タクシーの運転手さんが夜中、女のお客さんを乗せるんだ。
자, 택시 운전기사가 한밤중에 어떤 여인네를 태웁니다.
運転手さんは、どこまで行きますかってバックミラーで女の人を確認しながら聞くんだ。女の人はボソボソとした声で目的地を告げるんだ。
아무리 봐도 태워서는 안 될 부류잖아요. <laughs> 자, 운전수는 어디까지 가십니까? 라고 백밀러로 여자를 확인하면서 물어보지. 그러면 그 여자는 그 조그맣게 중얼거리는 목소리로 목적지를 알려줘.
バックミラー越しの女の人は長い髪で顔は確認できない。運転中に会話は全くなくて、不気味な沈黙だけが車内に満ちていた。
백밀러 너머 보이는 여자는 긴 머리로 얼굴을 덮고 있어서 그 얼굴 모습이 확인이 되지 않아. 운전 중에도 이야기를 걸어오는 일이 전혀 없어서 기분 나쁜 침묵만이 차 안을 가득 채우고 있었지.
それでも目的地に車は着くよね。
뭐 그렇다 하더라도 뭐 목적지에 차는 도착하는 법이지.
それで運転手さんはバックミラーで女の人をちらっと見て、目的地に着きましたよって振り返ったんだ。
그래서 운전수는 백밀러로 여자를 힐끗 보며 도착했습니다 하고 말하며 뒤돌아봤어.
でもそこに女の人はいなくて、運転手さんはもう降りたのかなって思うんだけど、まだドアは開けてない。
그래도 거기에는 여자 승객은 없고 운전수는 벌써 내린 건가 하고 생각했지만 아직 도어는 열리지 않았지.
運転手さんは不気味に思いながらも客席を確認するんだ。
운전수는 조금 찝찝해 하면서도 자리를 확인해 봤지.
すると、女の人の姿はやっぱりない。
그러자 뭐 그렇게 확인을 해본들 여자의 모습은 역시 없어.
それで気がつくんだ。女の人が座っていたはずの座席がびっしょり濡れていた。
또 이 지랄이네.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게임을 할 때마다 연례 행사네요. 요거는 반드시 한 번씩은 이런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드래곤 퀘스트 4 실황을 할 때는 딱히 이런 일이 벌어진 것 같지는 않아요. 게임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 건가? 자, 어쨌든 다시 진행합시다. 그리고 눈치채지. 여자가 앉아있던 좌석이 흠뻑 젖어 있었다는 사실을.
って話聞いたことない？このタクシー伝説はミドル外記が始まりだって説もあるんだってさ。
라는 이야기 들어본 적 없어? 이 택시 전설은 미도로야키 뭐 어쨌든 간에 뭐 연못 이름 같은 것 같은데요. 거기서 시작됐다는 설이 있는데
それでなくてもミドル外記には結構怖い話があるんだよ。
이것 말고도 뭐 꽤 무서운 이야기가 또 있어. 아, 그만해.
でも共通して出てくるのが髪の長い女の人。着ている服は白かったり赤かったりするんだけど、大体は髪の長い女の人なんだって。
그래도 공통적으로 나오는 것은 머리가 긴 여자.
不思議だね。
입고 있는 옷은 뭐 하얗거나 빨갛거나 하지만 대체적으로 머리가 긴 여자라고는 하지. 이상하지?
京都に来た時に夜遅くタクシーに乗ってミドルガ池までって言うと嫌がられるらしいんだ。
그래요? 교토에 왔을 때 밤늦게 <laughs> 택시를 타가지고 저 연못까지 가자고 하면은 싫어한다네요.
気をつけてみてね。でも全部噂で聞いただけだから嘘かもしれないけどね。
조심해. 그래도 전부 소문으로 들었을 뿐이니까 거짓말일지도 모르지만 이게 끝인가요? 아, 뭐랄까, 계력을 60이나 줘? 이딴 쓰레기가? 아, 뭐랄까요. 좀 힘이 빠지는데요, 지금.
원래 이런 게임이라고는 알고 있었는데 알고 있는 거랑 제가 실제 경험하는 거랑은, 실제 하는 거랑은 꽤 차이가 있죠. 아우, 씨, 진짜 병신 같아서 못 해먹겠네. 오늘은 이야기들이 전반적으로 재미가 없어가지고. 나라현 땅거미. 자, 땅거미. 이번엔 좀 재밌었으면 좋겠는데. 자, 카베쿠와 마타고로. <laughs> 씨발. 카베쿠와 마타고로. 아유씨. 카베쿠와 마타고로. 저기 전화로 얘기한 것처럼 거미 때문이라고요. 스가다 니쿄이치. 알고 있습니다. 해충 구제라면 관서 최강의 스루가타 버스터즈에게 맡겨주세요. 자, 뭐 청소업자 같은 건가요? 스루가타 니쿄이치, 니쿄이 스루가타. 저기 거미는 해충이 아니라 익충이라고요. 아, 그래요. 뭐 익충이라고 한들 대량 발생하면 큰일이겠죠. 어쨌든 간에 맡겨주세요. 저기 이 근처는 일단 주신사의 근처, 주신을 모신 그 사당 근처니까요. 거미가 나와도 어쩔 수가 없다고요. 아니, 별로 뭐 거미는 신사 근처가 아니더라도 나온다고요. 아니, 이런주 신사의 거미는 거미는 거미지만 땅거미라고요. 땅거미? 얍. 이런 주신사의 이런 주 대신님에게 퇴치된 땅거미족의 원한이 이 땅에 남아있는 거라고요. 그 증거로 이 근처에는 거미가 많고 때로는 사람의 얼굴을 한 거미도 나타난다고요. 사람의 얼굴을 한 거미를 본 자는 3일 밤낮을 괴로워한 뒤 이상해진다고 합니다. 또한 사람 얼굴을 한 거미를 죽인 자는 땅거미로 변해버린다고 하네요. 뭐 이런 이야기가 내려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신경 써주세요. 사람 얼굴을 한 거미는 결코 죽여서는 안 돼요.
사람 얼굴을 한 거미? 하하, 뭐 그런 농담을 더 하세요. 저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진짜 번역하기 전에 넘겨버렸다. 나도 모르게. 아씨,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다. 그렇군. 그래서 일부러 오사카까지 연락을 한 거구만. 뭐 어쨌든 간에 뭐 돈만 받으면 나야 문제는 없지만. 자, 바로 일을 하겠습니다. 자, 잘 부탁드립니다. 이 폐허의 거미를 청소해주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번거롭게 해서 정말 미안한데, 귀찮게 해서 미안한데, 사람 얼굴을 한 거미만은 죽여서는 안 돼요. 예예. 그러면 잘 부탁해요. 사람 얼굴을 한 거미를 죽이는 것과 죽이지 않는 것의 두 패턴이, 잠시만요. 땅거미 미니게임. 일정 수의 거미를 퇴치합니다. 거미는 두 종류가 있어요. 지금 이 옆에 보이는, 그러니까 사람 얼굴을 한 거미를 뜻하는 것 같아요. 고노마를 죽이면은 바로 게임 종료. 자, 좌스틱으로 라이트를 움직이고 동그라미로 이 새끼는 사람. 이렇게. 이 새끼는 시반바. 사람 얼굴을 하는 거미가 있군요. 그것도 12초. 씨, 끝났다. 뭐야 여기? 거미뿐만 아니라 기분 나쁜 건 기분 나쁜 이상한 것까지 왕창 있잖아. 씨, 말도 안 돼. 괴물이 사는 집이라고는 들은 적 없다고. 작업을 계속할 순 없겠다. 어? 아닌데? 내가 지금 사람 얼굴을 한 개미를 잡았나? 아닌데? 어? 종료하셨어요? 말도 안 돼. 여기 대체 뭐야? 저긴 대체 뭐 하는 데야? 이상해. 옛날 한 가족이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 전에는 복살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전에는 농담은 적당히 하라고. 나는 영매사가 아니야. 그런 거는 다른 놈한테 부탁하라고. 야 참, 아휴 씨, 끔찍한 날이구만. 아니, 거미가 하나 들어왔나? 어? 사람 얼굴을 한 걸 죽였었나요, 내가? 으아. <laughs> 아닌데? 사람 얼굴을 한 걸 안 죽인 것 같은데? 아, 나 씨. 잠깐만요. 그럼 한번 공략을 찾아봅시다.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한번 인터넷을 찾아보도록 하지요. 그 사팔 공략 사이트를. 자, 어디 보자. 자, 미니게임이 발생. 거미는 두 종류. 그냥 거미랑 땅거미. 자, 어디 봅시다. 자, <clears throat> 보통 거미를 29마리 이하로 쓰러뜨리면은 지금과 같은 엔딩이 나오면서 사망. 미니게임에 그 얼굴이 있는 거미를 쓰러뜨리면 행방불명. 그리고 30마리 이상을 퇴치하면은 생환이라고 하네요. 다음 스테이지, 다음번에 할 때는 30마리 이상 물리치는 걸 목표로 합시다. 자, 어쨌든 오늘은 병신같은 시나리오 때문에 솔직히 의욕이 꺾였어요. 더 이상 진행하고 싶지가 않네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고생 많으셨어요.